안녕하세요. 멋쟁이 119 하수구 고압세척입니다. 주택 오수 배관이 막혀가지고 고압세척 장비를 가지고 겨우 뚫었습니다. 뚫었는데 원인은 아마 주택 리모델링 할 때 돌 조각이 들어가서 휴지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막혀버렸습니다. 그래서 요 관로 탐지 장비를 이용해서 위치를 잡아드리고 차후 설비사님 불러서 공사를 하기로 했습니다. 돌을 빼내야 차후에 다시 막히는 일이 없습니다.
안녕하세요. 멋쟁이 119 하수구 고압세척입니다. 지금 업체 두 군데서 와서 해결을 못하고 사장님이 검색을 통해 가지고 연락을 주셨는데, 하수구가 외부로 나가는 배관이 막혔는데 중간에 이렇게 나가면서 중간에 변기 오수 배관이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변기 물도 안 내려가고 변기 물을 내려면 이쪽으로 올라온다는 거는 중간에 한 개의 배관으로 묶어서 연결을 해놨고, 옆에 보면은 또 똑같은 건물인데 메인 배관 하나에 T를 3개 써서 3개의 상가로 나눠 놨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두 분 다 해결을 못하고 가셨다 그러던데, 저는 고압 세척기 장비를 이용해서 한번 뚫어보고 해결하면은 다시 한번 촬영을 해서 올려보겠습니다. 역시 고압 세척 장비가 위력이 세네요. 지금 노즐 안 들어가는 부분은 기름진 덩어리들이 많이 차가지고 안 들어가네요. 1차적으로 뚫리고 2차적으로 뚫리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그러네요. 자, 이제 확실히 뚫어놓고, 처음에 왔을 때는 물이 가득 찼었는데 천천히 내려가네요. 완전히 확 뚫리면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서서히 물이 빠지는데 확 뚫리지는 않네요. 아직까지 저 기름진 덩어리 속에서 구멍만 나가지고 살짝 물길만 지금 터뜨린 상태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물길만 터뜨려서 물만 살짝 빠지는 현상인데, 아직은 배관 그 둘레 자체에 기름이 다 붙어 있어 가지고 장비를 바꿔서 큰 걸로 때려서 다 떨어뜨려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물이 내려가고 있죠. 요 구간이 조금 문제 구간 같다. 고추기름 붉은색이네.
맞지? 옆에 집하고 사이제 그자.
그건 모르겠는데 일단 색깔은 붉은색이네.